밤 10시가 넘었는데 손님이 많네요.
네. 저희는 12시부터 시작이에요.
정확히 뭘 파는 거예요?
우동, 쫄면, 돈가스, 김밥 천국, 약간 술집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럼 여기 설거지 하시던 분이 너무 힘들어서 잠수 타신 거예요, 그냥?
네.
그럼 급여는 주셨어요?
카톡은 오더라고요. 입금해달라고.
지금 좀 많이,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괜찮나요?
네. 네. 아, 많이 피곤하네요. 네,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이번 오늘 마지막이에요.
그동안 행복했습니다.
네.
왜 그만두시는 거예요?
저도 본업이 있어서 원래 투잡이었거든요.
거짓말 하지 마요.
왜 그만두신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몸이 부서질 것 같아요. 정말 저한테 거의 울먹이면서 전화가 왔었어요. 몸이 안 움직인다고. <laughs> 진짜로. 아니 근데 이 영상 고민 말고 진지하게 제 삶에 대한 고민.
네, 어떤 거?
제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자영업자로서 사장님이 저라면 어떻게 할 건지, 저와 같은 상황이라면.
지금 어떤 상황이신데요?
지금 장사해서 뭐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벌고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쭉 사는 게 맞는 건지.
지금 식사하시는 건가요?
아, 네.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이세요?
아주 죽을 것 같아가지고요.
왜요?
배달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아까 9시 되니까 시야가 흐려가지고 지금 살려고 먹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밤 10시인데 지금 식사하시는 거예요?
네. 한 11시쯤에 출근했는데, 네, 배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도 사실 입맛이 없는데 살려고 먹고 있어요.
아침 11시요?
살아야 되니까. 안 그러면 이따가 일을 못 하거든요. 인사를 못 해요. 힘이 없어요.
근데 아까 아침 11시에 나왔다고 했잖아요.
네.
영업시간이 몇 시까지인데요?
5시까지고요.
새벽 5시요?
예. 근데 손님은 4시까지 받아요.
직원분들은 지금 일하시는 것 같은데 혼자만 드시나요?
네. 네. 늦게 나왔으니까. 전 11시에 나왔거든요.
아, 그럼 지금 직원분들은요?
직원분들은 5시에요.
저녁 5시요?
네.
아, 주간조, 야간조가 따로 있는 거예요?
네네.
근데 사장님은 주간, 야간을 다 하시는 거고?
네. 성공해야 되니까. 네, 지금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나 쓰러질 것 같아요. 이건 잡혔고. 얘는 잡혔고 요거 안 잡았어. 얘 안 잡았고. 오케이.
밤 10시가 넘었는데 손님이 많네요?
네. 저희는 12시부터 시작이에요.
여기 근데 아까 제육덮밥이랑 식사류 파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정확히 뭘 파는 거예요?
우동, 쫄면, 뭐 돈가스. 아! 제육을 먼저죠, 일단.
술 주문이요!
근데 여기서는 식사류랑 분식류 판다 그랬는데 지금 손님이 술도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네. 김밥 천국, 약간 술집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런 컨셉으로 술집을 할 생각하셨어요?
아, 제 고향이 충주인데 충주에 똑같은 가게가 있어요. 거기 이제 알바하다가 장사 잘 되는 거 보고 거기 사장님한테 하고 싶다 그래서 허락을 구하고, 충주에 근데 또 하기에는 좀 죄송해가지고 그나마 가까운 원주에서 하게 됐어요.
근데 사장님은 주로 이제 여기서 설거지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원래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틀 일하고 잠수 타가지고 제가 일당 불렀어요. 그래갖고 11시에 나오거든요. 그때까지만 하면 돼요.
아, 그럼 여기 설거지 하시던 분이 너무 힘들어서 잠수 타신 거예요, 그냥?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분이 이제 말도 안 하고 안 나오신 거예요?
네.
그럼 급여는 주셨어요?
카톡은 오더라고요. 입금해달라고.
그러면은 잠수 탄 게 아니라 말을 하고 그만두신 거네요.
네. 출근 2시간 전에요. 네. <laughs> 진짜로 출근 2시간 전에.
그날 어떻게 하셨어요, 그날?
어떻게, 그날 제가 원래 저녁에 제가 결혼을 했거든요. 그 전날 밤에 이제 와이프가 닭발이 먹고 싶다 그래서 깜짝 방문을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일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닭발을 사서 가려고 그랬는데 운전하고 집에 한 반쯤 갔는데 집이 좀 멀어요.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한 15분 정도 갔어요. 장문의 카톡이 왔더라고요. 뒤에 카톡 보면 장모님이 점점점 생기잖아요. 그거 보고 이제 바로 차 바로 바로 가게로 왔죠.
장문의 카톡이 왔다고 했는데 어떤 내용이었나요?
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한데 못 나올 것 같다고.
그만두신 직원분들한테 한 말씀.
이렇게 할 줄은 몰랐다. 그래도 2주는 할 줄 알았는데 이거 보면은 <laughs> 다시는 안 했으면 좋겠어.
여기 직원분이신가요?
네.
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한 4개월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이렇게 힘들어서 이틀 일하고 도망가는 직원분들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4개월이나 버티셨어요?
아, 그쵸. 사장님한테 배울 것도 되게 많아가지고 저도 나중에 사장님처럼 장사하고 싶어서 사장님한테 배우려고 좀 이게 버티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당이에요.
일당 하시는 분은 언제부터 나오신 거예요?
오늘 아침부터 나왔다가요. 제가 2시간 쉬고 다시 나오라 했거든요. 지금 2시간 쉬고 다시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럼 지금 2시간 쉬고 다시 나온 거예요?
네네네. 제 친구거든요.
친구예요?
네네네.
지금 2시간 쉬고 이렇게 나와서 바로 또 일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 예. 솔직히 좀 힘들어요. 피곤하고.
그럼 오늘 몇 시까지 일 도와주시는 거예요?
급한 불만 끄고 가려고요. 내일 아침에 또 나와야 돼요.
어서오세요.
그럼 지금 원주에서 자취하시는 거예요?
자취는 자취인데 결혼해가지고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원주에 자리 잡은 거죠. 네.
여기서 이제 장사해갖고 돈 모아서 이제 아파트 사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몇 년 만에 얼마를 모아서 사신 거예요?
지금 장사한 지 한 4년 정도 됐고요. 처음에는 이제 거의 다 이제 빚으로 대출받아서 다시 시작했거든요. 집에 이제 큰 돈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래서 이제 그거 대출 받은 거 다 갚고 지금 한 현금으로 한 2억 정도 모은 것 같아요.
4년 만에요?
예.
아파트 사고 현금도 2억 모으신 거예요?
아니요, 이제 거기 포함했어요. 아, 네네. 왜냐면 처음부터 잘했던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렇게 돈을 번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코로나 터지고 나서 막 1년 정도는 돈을 그냥 아예 못 벌었고 오히려 까먹었죠. 있던 돈까지 다 까먹고. 그래서 코로나 터지고 1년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돈을 좀 모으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출 갚고 돈 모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코로나 때 오픈하신 거예요?
아니, 오픈하고 한 2개월인가 3개월 지나서 바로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 대구 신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그럼 여기서 처음에는 매출 얼마나 나왔었나요?
코로나 터지기 전에 한 3천만 원대 나왔고요. 한 2개월, 3개월 정도? 그리고 코로나 터지고 나서 1,000만 원대 나왔고 지금은 1억 넘게 나와요. 우동 세팅 주세요.
우동이요?
네, 보통만 매운맛 세팅.
한 1억 정도 파신다 했잖아요.
네.
그중에서 배달은 얼마나 들어오는 거예요?
홀이 지금 이제 with 코로나 가고 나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한 5천 정도 나오고요. 배달이 한 7천 그 정도 나와요.
배달은 약간 밥집 느낌이네요. 그러면 여기는 홀은 술집 느낌이고,
그쵸. 그쵸. 밤에는? 낮에는 이제 밥집 느낌이고.
여기 낮에도 손님이 많나요? 홀에?
낮에보다는 그래도 아무래도 밤에 좀 더 이제 특화돼 있어요.
비율이 어느 정도 되나요?
낮에가 3, 밤에가 7?
거의 술집이네요, 홀은.
그쵸?
근데 제가 술집 중에서 이렇게 식사류를 팔면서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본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잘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다 직접 만들거든요. 면도 만들고요. 돈가스도 다 매장에서 다 직접 하고 소스류 같은 것도 다 직접 매장에서 만들고. 흔하게 볼 수 있는 메뉴인데 맛은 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홀 매출 얼마나 하신 거예요?
지금까지는 한 120 정도 했어요.
그럼 지금 12시인데 이따가 또 이제 홀에 더 들어오시나요?
그쵸. 저희는 2시부터도 되게 많거든요.
2시에 한번 또 피크인가요?
네. 일단 이것도 가져가셔야 돼요.
피크가 몇 번이나 있나요, 여기는?
점심에 한 번, 초저녁에 한 번, 11시에 한 번, 뭐 2시에 한 번 이렇게 총 4번. 네!
이거 오징어 볶음 해주세요.
네.
그래서 주방에서 음식도 하시나요?
지금 홀이 좀 많이 빠지고 배달이 많아서 음식 빼는 거 도와주러 왔어요.
지금 13시간째 일하고 계시는데 안 힘드세요?
꿈이 있어서 버틸 수 있어요.
꿈이 뭔가요?
제 이름으로 된 이제 학교 차리는 거예요.
네?
제 이름으로 된 학교 만드는 거예요.
학교는 왜요?
저는 이제 가난이 무서운 게 돈이 없는 게 무서운 게 아니라 가난한 생각이 대물림 되는 게 제일 무섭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어려운 친구들한테 부자처럼 생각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싶어요.
어떻게 이제 그런 생각을 갖게 되셨나요?
행복이 뭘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제가 내가 어떨 때 행복한가를 생각해봤는데 주방에 일하러 오는 직원들이 올 때 되게 어려운 사람들도 많이 와요. 근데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가르쳐줄 때 제가 좀 행복하다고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저도 어릴 때 잘 살던 편이 아니라서 그래서 그런 생각을 더 했던 것 같아요.
요건 얼마인가요?
이게 지금 14,000원이에요. 이거 나왔어!
그럼 지금 배달은 얼마나 파신 거예요?
이거 아직 안 잡혔는데 기사님 잡히면은 이게 7만 원이고요. 237만 원에서 지금 245만 원이에요. 배달 26,000원이요? 영수증 드릴까요? 네.
그러면 이제 오늘 13시간 동안
네. 네. 360, 70? 네.
그 정도 파신 거예요?
네, 370 정도 팔았어요.
이 김치전을 피자 박스에 나가는 거예요?
예, 고급스럽게 나가요.
그냥 어떻게 하다 이렇게 김치전을 피자 박스에 나가게 되셨어요?
다른 전집 벤치마킹 하다가 어느 한 집이 피자 박스에다가 전을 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고 아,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했어요.
받으시는 손님분들은 좀 놀라시겠네요?
네, 반응이 되게 좋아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술이에요. 배달 나가는 거. 보냉팩이라 그래서 이렇게 나가야 시원하게 나오거든요.
이것도 이제 다른 데서 벤치마킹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벤치마킹 같은 거 엄청 많이 하시네요?
제가 처음부터 잘 된 게 아니다 보니까 불안하더라고요. 지금도 불안해요, 사실. 그래서 그때 이제 너무 힘들 때 매출이 안 나오니까 직원도 못 쓰고 이래서 제가 가게에서 먹고 자면서 했거든요. 뒤에서 침대를 깔고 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침대를 지금 치웠네? 여기 있구나. 이거 이불 덮은 거랑 이게 침대예요.
장사도 안 됐는데 바쁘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주무신 이유가 있나요?
네. 네. 그러니까 70만 원 이렇게 팔더라도 사실 직원을 그래서 한 명 쓰고 하다 보니까 제가 재료 준비부터 해갖고 점심부터 새벽까지 하잖아요. 매출은 안 나오는데 저 혼자 모든 일을 다 하다 보니까 그때가 또 어찌 보면 지금 뭐 매출 지금 잘 나오는 시기보다 훨씬 더 힘들었죠. 직원이 없다 보니까 혼자 다 해야 되니까 조금 팔더라도. 그래서 일 끝나고 나면 진짜 온몸이 다 녹초라서 진짜 못 일어날 것 같은 거예요. 못 일어나면 큰일이잖아요. 영업 못 하니까. 그래서 가게에서 잤어요, 그냥.
얼마나 이렇게 생활을 하셨던 거예요?
한 6개월 정도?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 이제 매출이 올라온 거예요?
그때부터 조금씩, 한 번은 아니고 달마다 계속 조금씩 조금씩 늘었어요.
근데 저기 뒤에 박스는 뭐예요?
이제 박스가 저희가 이제 배달이 많다 보니까 박스가 이제 많아요. 그래갖고 버리기 아까워갖고 모아서 한꺼번에 팔려고 계속 모으고 있어요.
저기 좀 돈이 되나요? 모아서 팔면은?
뭐 그렇게 큰 돈은 안 되는데요. 그냥 제 마음이 그냥 진짜 1초라도 더 빨리 성공하고 싶어서 저렇게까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한 달에 3천 정도씩 버시면은 이미 성공한 거 아닌가요?
네. 네. 건물주가 월세 받으면 3천만 원 버는 거랑 뭐 어떤 회사에 주식이 많아서 배당금으로 3천만 원 버는 거랑 자영업해서 3천만 원 버는 거랑 그 가치, 돈의 가치가 아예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3천만 원 벌건 4천만 원 벌던 5천만 원 벌던 지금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 거는 영원하지 않다고 당연히 생각하고, 그 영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되게 힘들게 벌기 때문에 많이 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돈을 조금 더 효율적이고 더 많이 벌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언제까지 이렇게 17시간씩 이렇게 일하실 예정이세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저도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는 상관없는데 근데 결혼한 지 지금 한 일주일 됐어요.
아, 일주일 되셨어요, 결혼한 지?
네, 저번 주 신혼여행 갔다 왔어요. 진짜로. 결혼한 지 일주일 됐는데 거의 지금 집에서 하루에 한 30분 정도 얼굴 보거든요. 그래서 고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 힘든 거는 괜찮은데 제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들면 안 되니까.
그럼 신혼여행 가셨을 때 가게는 운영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직원들한테 맡겨놓고 갔어요. 직원들 다 하니까.
그럼 직원을 더 뽑아서 사장님 일하는 시간 좀 줄이면 되지 않나요?
네. 아, 그래서 최근에 이제 결혼하고 나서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두 명이 도망갔어요. 진짜 싫어해요.
그럼 이제 앞으로는 직원이 구해지면 좀 일할 시간을 좀 줄일 생각이신 거예요?
네. 네, 이제는 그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제육덮밥 나왔어요.
아직이요.
그 종이는 뭐예요?
아, 이거 손님한테 쓰는 편지요.
손님한테 편지를 쓰세요?
가끔씩 써요.
뭐라고 쓰신 거예요?
정성을 담는다. <laughs>
이건 또 어디서 벤치마킹 하신 거예요?
제가 A4 용지를 시키는 데가 있는데 거기 시켰는데 편지가 오는 거예요. 그 A4 똑같은 A4 용지인데 A4 용지의 그 가치가 좀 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다 싶었어요.
아, 그럼 A4 용지 샀다가 이제 거기서 또 벤치마킹 하신 거네요?
네, 맞아요.
사장님 벤치마킹 엄청 잘하시네요?
제가 뛰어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잘하는 사람들 거 최대한 뺏겨야죠.
지금 좀 많이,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괜찮나요?
네. 네. 아, 많이 피곤하네요. 네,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네.
한 달에 1억 2천씩 판다 했잖아요.
네.
그럼 하루 최고 매출이 얼마나 팔아봤어요?
2주 전에 한 500 정도 팔았었어요. 배달이랑 해가지고 홀이랑 다 해서.
그때 어떠셨나요?
그때 일단 직원들이 일단 안색이 일단 어두웠고요. 표정이 다 안 좋아가지고 예, 눈치 보느라고 예. 그래서 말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피자 시켜주고 이제. <laughs> 네.
바쁘면 이렇게 직원들 표정이 어두워지나요?
매출이 높아질수록 점점 어두워져요.
2주 전에 500 정도 팔았을 때 표정이 많이 어두워지셨다 하던데?
<clears throat> 네. 아, 힘드니까 어두운데 또 이렇게 티내면은 사장님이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직원분한테 물어보니까 힘든 내색을 이렇게 많이 숨겼다고 하시던데?
네. 아, 거짓말이에요. <laughs> 티가 너무 나가지고 펜을 놓을 때 소리가 달라요. 원래 그냥 이렇게 펜 간택기타 펜 올릴 때 그냥 이렇게 놓잖아요. 항상 소리가 커져요. 점점 매출 올라갈수록 이제 탕 하다가 탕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탕 그냥 <laughs> 진짜 바뀌어요. 소리가 바뀌어요. 그럼 그때 제가 이제 화가 났구나. 제가 눈치를 보죠.
사장님만의 직원관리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오래 일한 직원들은 월급도 많이 주긴 하지만 그거 제하고 따로 이제 로열티를 좀 챙겨줘요.
아, 보너스를요?
네네.
그러면은 매출 많이 팔면은 직원분들 표정이 밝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 펜 놓는 소리는 어쩔 수 없이 점점 더 커져요. 이번 오늘 마지막이에요.
그동안 행복했습니다.
네.
왜 그만두시는 거예요?
저도 본업이 있어서 원래 투잡이었거든요.
거짓말 하지 마요.
왜 그만두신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몸이 부서질 것 같아요. 정말 저한테 거의 울먹이면서 전화가 왔었어요. 몸이 안 움직인다고. <laughs> 진짜로. 네.
또 직원분 그만두시면 또 직원을 구하셔야겠네요?
그래서 미리 구했어요. 네, 그래서 두 명이 와요. 한 명이 도망갈 거 대비해서 두 명을 구해놨어요. 그리고 또 이 두 명 다 도망갈 거 대비해서 화요일에 또 한 명이 와요. <laughs> 총 3명 구했어요.
오, 일이 진짜 힘들어요.
거의 에? 거의 요식업계 거의 노가다거든요. 요식업 근육이 없는 사람들은 버티지 못해요.
메뉴잇은 대형 매장뿐만이 아니고 소형 매장에서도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1인 매장에서 사장님들이 요리만 하시고 손님분들께서 직접 주문하고 결제까지 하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건비 절감에 굉장히 탁월한 메뉴잇입니다. 메뉴잇!